가까이 오세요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생존창업 시청자 여러분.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이 이제 하루 앞으로 남았습니다. 아, 뭐 요즘 뭐 추석 뭐 다들 뭐 힘들고 어려운 때여서 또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고향을 또 못 가신 분도 계시잖아요. 이 시골에 와서 이렇게 감 보니까 이 풍성한 가을 또 추석을 또 실감하네요. 이렇게 많은 이렇게 감 이렇게 있는데요. 이 단감입니다, 여러분. 뭐 드릴 건 없고 이 단감 추석 선물 드리고요. 이 고향 시골의 분위기들, 정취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추석 네 파이팅! 감. 야, 감이 그냥 방금 딴 거거든. 이거 아, 되게 맛있겠지. 이거 단감입니다. 이거 방금 집에서 딴 거거든요. 예, 한번 보겠습니다. 엄청 많이 열렸네요, 단감. 내일은 단감 좀 따가지고 가져와야 되겠어요. 이거 단감. 맛있다. 건강한 단맛. 아, 폐업하고 사실 첫 번째 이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고향 느끼고 있는데요. 마음은 되게 편하고 좋습니다. 고향의 여유 지금 또 하시고 또 자영업 사장님은 또 추석 또 명절 때 또 일하시는 분도 되게 많으시잖아요. 저 작년까지만 해도 명절도 없이 그냥 일을 했었는데, 폐업하고 어떻게 보면 여유가 생긴 거죠. 예, 그래서 이렇게 단감도 먹고 고향의 풍경도요. 예, 보십시오, 이게. 이거 가면은 이제 거의 이제 그 벼들도 추수를 앞두고 황금 들녘이 돼 있어요. 어느 분이 이런 말씀 해주시더라고요. 이 다이아몬드를 얻기 위해서는 이 황금을 버릴 줄 아는 지혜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거든요. 사실 그건 모르겠지만 여러분 좀 느껴보십시오. 이게 보시면 돌담. 예. 여기 벼 찍어주세요. 벼. 야, 이게 뭐 풍성한 우리 뭐 고향의 또 인심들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예, 추석의 일상들, 또 분위기들 잠시 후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 먹고 그래서.
추석인데 또 일을 하지 못하고 또 고향을 또 못 가신 분 계실 것 같아서 집밥 이렇게 먹는 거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. 한번 보십시오. 여기는 낙지하고 소고기를 같이 했습니다. 부모님 이렇게 만들어주신 요리고요. 시골의 밥상들이 또 이렇게 차려져 있네요. 온 가족들이 또 모여가지고 맛있는 밥 이렇게 오래간만에 상다리가 부러지게 오늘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함께 하시면 좋겠지만 이렇게라도 인터넷에서 랜선으로 또 추석에 정치 함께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민주인 조카랑 지금 이제 밥 먹으러 왔습니다, 여러분. 저 이게 지금 낙지하고 지금 또 소고기랑 있고 뭐 맛있는 반찬들이 되게 많네요. 집밥, 예, 다들 뭐 고향에서 또 집밥도 맛있게 드신 분도 계시고 또 일하신 사장님도 많이 계시잖아요. 또 계시는데 오늘 또 이렇게 함께 나눈다는 생각으로 명절, 예, 소주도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카들도 있고요. 예. 예. 자, 여러분 추석 잘 보내시고 다들 힘들고 좀 어려울 때시잖아요. 또 기운도 내시고 또 용기 내는 그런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. 또 한 잔 여러분들과 함께 먹으면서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뭐 오늘 뭐 가족들 오신다고 상다리가 부러지게 부모님도 이렇게 음식을 장만해 주셨는데요. 함께 하시죠, 여러분. 추석 잘 보내십시오. 한가위 잘 보내시고 뭐 드시고 싶은 거 한번 골라보시면 예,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. 이게 뭐 그냥 거의 뭐 한정식 그런 1인분에 한 3만 원짜리 먹는 것 같습니다. 아, 맛있다. 이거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 소고기랑 같이. 자, 여러분 맛있겠죠? 예. 아유. 맛있네요. 한 잔만 더 먹고 하겠습니다. 자, 건배. 아유, 좋다. 이건 맛조개. 맛조개. 아유,
이건 안 자시나?
알겠습니다. 이제 부모님 드리려고 이거 봉투 가져왔습니다. 선물 뭐 예, 많이는 않는데 그래도 명절에 조금 남아서 조금. 그래서 이제 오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와마 봉투를 또 어찌 잘 쓸라네. 봉투가 두둑하네.
1,000원짜리. <laughs> 고마워.